수덕사 선미술관이 해외에 반출돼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우리 문화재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고 불교 문화를 대중에게 알리기 위해 해외 유출 문화재 재현전을 열었습니다. 21일 개막식에는 덕숭총림 방장 설정스님, 선미술관 명예관장 옹산스님, 수덕사 주지 정목스님 등 7교구 본말사 스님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설정스님은 반출된 문화재 재현전을 통해 선조들의 위대한 기술과 정신을 되새기는 기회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7월 7일까지 전시되는 특별기획전 해외 유출 문화재 재현전은 한국 불교 미술을 전승하며 성보 보존에 앞장서고 있는 나우회 회원들의 전통 문화 둘레길 6번째 기획전으로 마련됐습니다. 해외 유출 문화재 재현전에는 미국 호놀룰루 박물관 소장품인 당 사자상을 비롯해 LA 카운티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동화사 염불암, 지장 시왕도 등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